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보깡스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으려면은 상민이 형 몰래카메라를 한번 찍어볼 겁니다. 뭐냐면은 제가 상민이 형한테 어머니가 아프다고 했고 이제 급하게 돈을 빌려줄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불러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럴 때 상민이 형 반응, 의리 테스트죠. 상민이 형이 저한테 과연 빌려줄까? 이런 걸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여보세요?
응.
형님 어디십니까?
형 집 까먹었어.
형님, 저 형님 집 앞인데 중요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그런데 잠깐 내려와 주실 수 있나요?
잠깐만, 형 입금만 하고 바로 들어갈게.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형님. 자, 일단 상민이 형이 내려온다고 하는데 한번 제가 진짜 말해볼게요. 진지하게 어떻게 될지. 떨리네요. 내려왔습니다. 내려왔습니다. 아, 형님 잠깐 옆자리 좀.
왜?
안녕하세요. 아, 형님, 제가 전화 드린 게 제가 좀 집에 안 좋은 일이 좀 생겼어요.
응, 응,
어머니가 지금 수술 때문에 1,000만 원 정도가 조금 모자른데 좀 1,000만 원 정도만 조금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응. 1,000만 원 없는데?
얼마 정도까지 조금.
아니, 왜 갑자기?
어머니가 교통사고가 나셨는데 수술비가 1,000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제가 지금 가진 돈이 아예 없거든요.
어, 응, 응. 1,000만 원인데 1,000만 원 다 나한테 빌리면 돈 없냐, 너?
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이렇게 형님한테 이런 부탁드리기 진짜 정말 죄송한데 제가 믿고 이렇게 빌릴 수 있는 사람이 형님밖에 없어가지고 그렇다고 제가 사채를 쓰면은 그 이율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1,000만 원은 없고, 너 저 얼마였는데?
네. 저 그냥 형님이 좀 빌려줄 수 있을 만큼 빌리면은 제가 뭐 사채라도 써가지고.
아니, 어머님 전화해봐.
어머님이요? 어머니 지금 전화가 안 될 텐데 병원에 그것 때문에.
지금 입원하고 계신 거야?
네.
근데 형 1,000만 원 없고 빌려줄 수 있으면 형 저기 월세 냅두면 한 3, 400만 원 정도?
네. 300, 400만, 그럼 300, 400만 원이라도 조금 빌려주시면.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
나머지는 일단 제가 친구들한테라도 빌려서.
나 이거 뱅킹 안 되니까 은행 가자, 그냥.
네. 네네.
은행 가.
아, 그러면 은행, 네.
응. 은행 가서 바로 앞에 있거든?
네. 네.
보낼 테니까.
네.
그러고 형 그냥 뭐 어떻게. 아, 일단 보내볼게, 형.
아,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어.
아니, 제 계좌번호, 제가, 계좌번호 아시나요?
니한테 보내면 돼? 아니, 보내.
네, 보내드릴게요.
니한테 보내면 돼?
네네. 아, 감사합니다. 형님들, 300, 400만 원을 보내주신대요. 저 지금 좀 감동 먹었거든요? 아, 진짜 좀 감동 먹었거든요? 일단 제가 계좌번호를 보냈거든요? 진짜 보내는지 안 보내는지 한번 볼게요. 진짜 보내는지 안 보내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 과연 진짜 보낼까요? 형님들, 입금이 들어왔거든요? 입금이 들어왔는데, 보이세요? 400원이 들어왔습니다. 400원. 예? 이게 뭡니까? <laughs> 전화 한번 해볼게요. 400원. <laughs>
여보세요.
아니, 저기, 형님.
음.
400만 원 보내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어? 아니,
네.
너무 티난다, 야.
아, 예?
야, 무슨 어떤 놈이 내비게이션을 가로로, 어?
예.
화면 쪽을 안 보고 뒷면으로 내비게이션을 보는지, 너 그걸 거치대다가 <laughs> 핸드폰 영상 촬영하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응? 싸가지 없는 놈이 어디, 씨. 아, 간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 형님들. 제대로 걸렸네요. 아, 제가 내비게이션 거치대에다가 핸드폰을 이렇게 몰래 숨겨가지고 찍고 있는데, 상민이 형이 그걸 눈치를 채셨나봐요. 아, 씨. 제가 다음번에는 몰래카메라 좀 더 재밌게 해서 한번 재밌는 것도 해볼게요. 자, 그리고 지금 영화 패러디 영상이나 그런 거 많이 촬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패러디나 몰래카메라, 먹방 같은 걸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댓글을 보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